대형 태극기를 앞세우고 민족민주화 대성회 참석을 위해 교문을 벗어나 금남로로 향하고 있는 전남대학교 교수들, 이들 뒤를 학생들이 따르며 민주주의를 위한 구호를 외치고 있다. 전남도청 앞 광장에서는 분수대를 중심으로 2만여 명의 시민과 학생들이 모여 민족민주화 대성회를 열고 대대적인 횃불행진을 벌였다. 학교 정문에서 정견과 대치하고 있는 전남대생들, 십자환장을 찬 위생병마저 페퍼포그 차량 옆에서 저항의지도 없는 학생을 곤봉으로 힘껏 내려치고 있다. 젊은 부부가 금남로 2가를 지나다 공수부대가 휘두른 곤봉에 머리를 맞아 피 흘린 채 끌려가고 있다. 경찰 병력이 시위군 중에 밀리기 시작하자 금남로에 재투입된 계엄군이 양손에 진압봉을 받쳐들고 시위군 중을 향해 전진하고 있다. 19일 오후 3시경 계엄군들이 금남로와 충장로로 출동, 전 지역을 들쑤셔댔다. 오후 7시경 무등경기장을 출발한 200여 대의 차량 시위는 계엄군의 만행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목격한 운전기사들의 용기 있는 행동이었으며 5월 항쟁의 최대 전환점을 가져다 주었다. 계엄령 철폐를 외치는 시민들이 광주 동구 금남로 가톨릭센터 앞에서 공수부대원 및 경찰과 대치하고 있다. 19회 전라남도민 체육대회 아치가 당시를 알려주고 있다.